안녕하십니까, 작심하루입니다. 오늘은 7월 17일 수요일 데일리 running을 나왔습니다. 어제 새벽엔 비가 많이 내렸는데요. 다행히 지금은 소강 상태를 보이고 있어서 오늘 running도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활기차게 파이팅! 오늘은 제가 새로운 아이템들을 입고 나왔습니다. 일단 나이키 민소매 파란 색깔 옷이고요. 그리고 바지는 트레일 쇼츠를 입고 나왔습니다. 하나,
요번에 주문한 나이키 트레일 바지입니다. 제가 바지 주머니 있는 걸 좀 많이 찾고 싶었는데 보이십니까? 옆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름은 나이키 드라이핏 2X 라지입니다. 오, 완전 잘 산 팀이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이 트레일 쇼츠의 장점은요, 수납 공간이 많다는 겁니다. 지금 제가 엉덩이 쪽에 수납하는 공간이 있어서 핸드폰 아이폰 14 프로를 넣어놨는데 넣고 빼기에도 사이즈가 적당합니다. 그리고 양옆에 주머니가 두 개씩 있어서 총 4개의 수납함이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다가 저 같은 경우에는 카메라도 넣을 수 있고 에너지 젤도 넣을 수 있고 여러모로 잘 산 템이지 않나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양말은 CEP 울트라 양말을 신었습니다. CEP 울트라 양말 첫 느낌은요, 얇은데 쿠션이 있다? 이런 느낌이 강하게 듭니다. 그래서 젤카야노를 신어봤고 요거는 첫 느낌은 시원하고 좋다.
와, 디테일. 왼쪽, 오른쪽 이런 디테일이 있어서 이 양말이 호평이 좋은 것 같습니다. 오.
Left, right. 야, 확실히 더 런이 조금 더 두껍습니다. 그리고 울트라라이트가 훨씬 좀 얇고요. 야, 근데 그냥 봤을 때는 되게 좋아 보이거나 뭐 이런 건 없는데 막상 신어보면 알겠죠? 그럼 다시 또 달리는 영상으로 뿅!
그리고 오늘 첫 CEP 울트라 양말을 신고 나왔는데요. 확실히 밑에 쿠션 있는 부분은 열감이 올라오긴 합니다. 다만 발등 쪽에는 정말 얇거든요. 그래서 딱 내려다 보면 제 발이 다 비치게끔 보이는데, 확실히 위에는 정말 시원하고 바닥은 살짝 두꺼운 면이 있어서 그런지 열감이 느껴집니다. 이 친구랑 그 다음에 더런 이 두 친구는 더 신어보고 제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running을 마쳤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내일 또 달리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만나요. 안녕.